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 있죠? 뭘 해도 술술 풀리는 사람. 같은 환경인데 누군 빨리 승진하고 누군 계속 제자리. 같은 사업 시작했는데 결과는 천지 차이. 사람들은 운이 좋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무의식 알고리즘의 차이입니다. 오늘 단 오 분 안에 인생이 술술 풀리는 사람들의 뇌 속 자동 프로그램을 완전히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알고리즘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첫 번째, 공기를 읽는 현실 감각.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첫 번째 능력, 타이밍을 읽는 감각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누군 잘 받아들여지고 누군 항상 까이죠. 차이가 뭘까요? 영민한 사람은 상대의 기분, 분위기, 흐름을 먼저 읽습니다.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지금이다. 혹은 오늘 예민해 보이네. 내일 하자. 이 잠깐의 관찰이 성공과 실패를 가릅니다. 타이밍이 맞으면 같은 능력도 십 배 효과가 나오니까요. 이 감각을 읽으려면 말하기 전 삼 초만 관찰하는 훈련을 하세요. 상대의 표정, 목소리 톤, 자세. 이게 진짜 정보입니다. 알고리즘 두 번째, 본질을 꿰뚫는 판단력. 두 번째, 복잡함을 단순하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팀에 문제가 생겼어요. 일정 밀리고 갈등 있고 예산 부족하고 보통 사람은 모든 걸 동시에 고민합니다. 근데 영민한 사람은 딱 봅니다. 이 중에서 핵심은 뭐지? 이거 하나만 해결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풀리는 거 없나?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천재와 범죄의 차이는 복잡함을 얼마나 빠르게 단순하게 만드느냐다. 판단 속도 이꼴 기회 포착 능력입니다. 남들이 고민할 때 이미 결정하고 움직이는 거죠. 이 감각을 체화시키려면 평소에 만약 이 중 딱 하나만 해결해야 한다면 이 질문을 습관화하세요. 알고리즘 세 번째, 감정 누수 차단 시스템. 세 번째, 에너지 관리 능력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공한 사람들은 피곤한 사람들과 안 엮입니다. 예를 들면 만날 때마다 하소연만 하는 친구, 항상 부정적인 동료, 감정 기복 심한 사람, 이런 사람들과 깊이 엮이면 내 에너지가 바닥나고 집중력이 무너지고 정작 중요한 일에 쓸 힘이 없어집니다. 영민한 사람들은 친절하지만 거리는 둡니다. 따뜻하지만 선은 분명합니다. 이건 냉정함이 아니라 에너지 자산 관리입니다. 앞으로는 미안한데 이건 내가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아. 이 문장에 익숙해지세요. 알고리즘 네 번째, 즉시 실행회로. 네 번째, 생각과 행동 사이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것. 이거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시작. 저 사람한테 연락해야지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연락. 보통 사람은 일단 내일 하면서 미루다가 영원히 안 하죠. 이 차이가 일 년, 오 년 쌓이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삼 초 룰을 만드세요. 뭔가 해야겠다 싶으면 삼 초 안에 첫 동작을 시작하세요. 메일 보내야 한다. 삼 초 안에 메일함 열기. 이것만으로도 실행력이 십 배 빨라집니다. 알고리즘 다섯 번째, 운을 설계하는 시스템. 다섯 번째, 운 좋은 사람들의 공통 행동 패턴입니다. 첫 번째, 항상 작은 준비를 해둠. 혹시 몰라서. 두 번째, 플랜 A, B를 즉시 세움. 안 되면 이걸 하지. 세 번째, 실수에서 즉시 배움. 이번에 배운 게 뭐지? 네 번째, 문제를 미리 감지함. 이거 나중에 문제 되겠는데? 다섯 번째, 필요 없는 상황을 피함. 이건 득이 안 되겠다. 이 다섯 가지가 쌓이면 주변에선 저 사람 운 좋다고 보지만 당사자는 압니다. 이게 운이 아니라 시스템이라는 걸. 운은 우연이 아닙니다. 평소 패턴이 부르는 결과물입니다. 알고리즘 여섯 번째, 감정과 현실의 분리. 마지막은 내 감정과 상황을 섞지 않는 능력입니다. 상사가 당신 아이디어를 비판했을 때 감정 섞인 반응은 나를 무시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관계가 틀어집니다. 감정 분리된 반응은 내 아이디어에 약점이 있었구나라고 생각하며 성장합니다. 영민한 사람은 나와 내 의견을 분리합니다. 의견이 비판받아도 나 자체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죠. 앞으로는 비판적인 의견을 받는다면 나는 어떠한 기분이 들었어. 하지만 실제로는 이랬던 거였어. 감정과 사실을 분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정리하면 인생이 술술 풀리는 사람들은 공기를 읽고 본질을 잡고 에너지를 지키고 즉시 움직이고 시스템을 만들고 감정을 분리합니다. 같은 능력, 같은 환경에도 무의식 알고리즘이 다르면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좋은 소식은 이 알고리즘은 지금부터라도 다시 설계할 수 있다는 것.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삼 개월 후엔 여러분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일이 잘 풀려? 라는 말을 듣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작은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